견주어 보라.
동지 섣달 기나긴 밤을.
자, 여러분은 해바라기. 일어나요. 지금 뭘 쓰고 있었던 거죠? 한번 낭독해봐요.
그게 아니라
어서 읽어봐요.
눈을 감으면 달콤한 네 모습이 떠올라.
다들 조용! 조용히 해요. 계속해요.
오늘 밤도 달콤한 너의 유혹에 뒤척이겠지? 정말 이런 강정 처음이야.
강정?
이런 강정? 돌아온 닭강정 60계 치킨 강정시대. 매일 새기름 60마리만.
맛있는 60계 치킨.
강정! 넌 몇 마리 먹어?